오! 하체를 이렇게 왼쪽으로 밀기만 하면 안 돼요! 제가 요 며칠 이제 영상을 올린 것들이 거의 다 팔을 잘 쓰고 손목 잘 쓰고 상체 잘 쓰고 요런 레슨을 해왔죠. 그러니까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걸 봤어요. 상체, 손목 다 알겠으니까 하체 쓰는 법을 알려달라. 그래서 오늘 하체 레슨을 가지고 왔어요. 자, 물론 이제 상체랑 손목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저희가 상체만 이용해서 칠 순 없잖아요. 이 하체까지 해서 사륜구동, 이 사륜으로 볼을 쳐야 되는데 이제 너무 상체만 치면 거기에 대한 또 오류가 발생하죠. 그래서 하체에 대한 레슨을 해드릴게요. 장갑을 왜 끼고 있었지? 일단 하체를 쓴다는 거에 가장 잘못 알고 있는 대표적 케이스가 하체를 밀면서 쓴다예요. 백스윙 갔으면 하체를 밀어서. 근데 결국에는 저희가 이 하체를 어느 정도 밀기는 해야 돼요. 살짝 밀고 바로 회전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처럼 그냥 무기한으로 계속 왼쪽으로 밀기만 하면은 저희가 왼다리를 뒤로 차면서 회전력을 가해야 될 때 얘네가 타이밍에 밀린 상태로 그냥 쭉 밀기만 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공을 맞춰야 되니까 하체를 밀면서 상체가 이렇게 뒤집어지고 결국에는 또 맞고 나면은 스핀아웃. 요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 제가 오늘 그 문제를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 하체를 잘 쓰려면은 백스윙 했을 때 오른발에 압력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저희가 백스윙 회전을 하면은 오른발 뒤꿈치 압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저희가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칠 수가 있는데 가장 간단하게 체크를 할 수 있는 방법, 백스윙을 하고 오른발 앞꿈치를 들어보세요. 이게 만약에 백스윙에 오른발이 압력이 잘 가 있는 분들은 조금 앞꿈치를 뗐을 때 조금 힘들어요. 이렇게 약간 떨리면서 들리는데 만약에 뒤집히는 백스윙이 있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그냥 잘 떨어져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백스윙을 하고 오른발 앞꿈치를 들어서 내 압력이 정확하게 오른발 뒤꿈치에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 압력을 이제 체중 이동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일단은 원리를 먼저 말씀, 말씀드리자면 백스윙을 갔어요. 그 다음에 이 양쪽 무릎 그리고 골반 배꼽 자체가 정면으로 돌아왔을 때 양쪽에 이 저희가 고관절 있죠. 이 접힌 부분, 여기가 백스윙 갔다가 정면으로 돌아왔을 때 이 양쪽의 힌지, 접힘이 유지가 돼 있어야 돼요. 이 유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왼발 뒤꿈치로 회전을 빵 하면서 회전력이 가해지면은 이제 그게 하체 이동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의 압력에 대해서 체크를 했죠. 그러면 이 압력을 왼발로 이동시키면서 체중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에 갔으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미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줄 거냐면 백스윙을 갔어요. 그러면 왼쪽 무릎은 약간 이렇게 정면에서 회전이 됐으니까 저기 오른쪽 대각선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백스윙에 갔다가 이 무릎이나 골반, 배꼽이 정면으로 돌아와 준다고 생각해야 돼요. 이때 정면으로 돌아올 때 가장 큰 미스들이 이렇게 돌아와요. 오른발의 축을 기준으로. 근데 이때 오른발이 진짜 중요해요. 저희가 지면 반력에서 가장 잘못 알고 있는 게 왼발을 들여밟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백스윙 갔으면 그냥 왼발을 이렇게 꾹 눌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얘는 오른발의 입장도 중요해요. 그 수영 선수들이 스타트라인 때 오른발 스타트라인에 붙여두고 팡 튕기면서 나가잖아요. 골프에서도 오른발이 약간 이렇게 힘을 받고 있어야 돼요. 안쪽으로. 그래야 이 오른발 안쪽에 있는 지지력들이 왼발로 치고 나가면서 이렇게 힘을 얻는데, 여기에서 무작정 왼발, 왼무릎만 이렇게 굽힌다고 해서 지면 반력이나 체중 이동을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백스윙에 갔으면 이 양무릎, 골반, 배꼽 라인이 정면으로 돌아와줘야 돼요. 그때 오른발 입장에서는 약간 왼쪽으로 밀어, 밀어주는 듯한 느낌. 이때 정말 실수하는 게 골반을 미는 게 아니에요, 절대. 오른발을 밀어서 이 세 가지들이 정면으로 돌아왔을 때, 그러면 오른발 안쪽에도 힘이 잡혀있고 왼발에도 힘이 잡혀있어요. 그러면 이 힘을 가지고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회전력을 가해줘야 돼요. 그러면 측면에서 봤을 때는 백스윙에 갔으면 왼무릎이 약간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정면으로 돌았을 때 이 양 무릎이 이렇게 일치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양쪽 고관절 힌지 잡혀있고 무릎이 일자인 상태, 그리고 여기에서 왼쪽으로 왼다리 뒤쪽 햄스트링 쪽으로 회전력을 빵 가해주는 거. 조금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드릴은 이제 집에 그냥 식탁 의자나 의자 가지고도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어드레스를 잡으면은 양쪽 엉덩이가 이렇게 의자에 붙어 있잖아요. 그럼 저희가 백스윙에 갔으면 오른쪽 엉덩이가 의자에 붙어 있고, 여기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발을 약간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무릎이나 골반, 배꼽이 정면으로 돌아오면 이렇게 양쪽 엉덩이가 닿아 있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회전을 하면 이렇게 왼쪽 엉덩이가 딱 붙으면서 오른쪽 엉덩이가 떨어지는 이런 연습을 하면 좋아요. 그러면 연결로 해보자면 백스윙 갔다가 양쪽 엉덩이가 닿으면서 왼쪽 엉덩이로 가고, 이게 의자가 약간 곡선형이라 피니시 때 좀 떨어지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엉덩이 닿아 있고 양쪽 엉덩이가 닿으면서 왼쪽 엉덩이가 닿아 있고, 오른쪽 엉덩이, 양쪽 엉덩이, 왼쪽 엉덩이 요렇게. 그래서 아까 느낌을 살려서 백스윙 때 일단 오른발의 압력이 잘 실려 있고 무릎이나 골반, 배꼽이 정면으로 돌아오면은 다들 물어보시는 게 상체는 어디 있어야 돼요? 손은 어디 있어야 돼요? 라는 질문을 이제 받아요. 백스윙 갔어요. 그러면 팔은 아래로, 위아래로 움직이죠. 백스윙 갔다가 무릎이랑 골반, 배꼽이 정면으로 돌아왔을 때 손은 아래. 그러면 샤프트도 지면이랑 평행이고 내 어깨도 평행이고 얘네도 평행. 셋 다 평행이어야 돼요. 여기에서 골반을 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렇게 헤드는 빨리 떨어지고 내 어깨도 위로 솟구쳐 있고 골반도 위로 솟구쳐 있어요. 이러면은 당연히 어떤 동작이 나오냐면 뒤집히면서 이렇게 들리는 다운스윙이 돼요. 그게 아니라 백스윙 갔으면 무릎과 골반, 배꼽이 정면으로 왔을 때 얘도 평행, 나도 평행, 얘도 평행. 그래서 백스윙 갔다가 빵! 이렇게 하체를 써줘야지 저희가 원활하게 체중 이동도 되고 회전력도 가해지면서 올바른 체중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하체 이동에 대해서 가장 잘못 알고 계신 게 미는 거, 그 다음에 너무 짓밟는 거. 이게 진짜 안 좋아요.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일단 체중 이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오른발에 내 발 압력이 확실히 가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하려면 백스윙을 갔다가 여기서 오른발 앞꿈치를 살짝 들어보는 거. 좀 힘들게 들리면 음, 잘 가 있군 이러고 <laughs> 약간 으잉? 너무 쉽게 들리면 이거는 압력이 안 가 있다는 소리예요. <laughs> 백스윙 갔다가 오른발 앞꿈치 들었을 때 압력이 잘 가 있군 이러면 이제 아까 배운 거를 <laughs> 연습해 보는 거죠. 갔다가 무릎이랑 배꼽이랑 골반이 정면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왼다리 뒤쪽으로 회전. 요거를 연결로 하면 그러면 이제 올바른 하체 이동을 잘하고 계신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제 영상에 이제 상체 움직임이나 손목 움직임 이런 거를 이제, 이제 다 같이 보시면은 스윙이 완성되는 거죠. <laughs> 뻔뻔해. <laughs> 그래서 아까처럼 골반을 밀거나 아니면 왼발을 그냥 이렇게 들여밟는 이런 거는 안 하는 걸로. 가볍게 백스윙 갔다가 하체 빵! 야, 잘 맞는다. 그래서 오늘은 하체 이동 레슨은 끝이 났습니다. 아까처럼 하체를 밀기만 하면 안 돼요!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따따딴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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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